아트록스 상대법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. 일 렙은 아트록스 견제를 당하지 않는 선에서 라인 정리를 빨리 해야 이 렙 딜교를 손해 안 보면서 시작할 수 있고 평타 사이사이에 앞무빙을 섞어주셔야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렙 구간에는 Q 일 타를 사용할 때 바로 끌면 이 타, 삼 타 끝사거리를 안 맞을 확률이 높아지며 끝사거리를 맞을 것 같을 때 강펀치로 받아쳐주면서 끝까지 딜 우겨 넣어주고 아트록스가 집을 안 갔다면 상대도 점멸이 있기에 절대 반응 못하는 킬각을 잡아야 하는데 이럴 때 절대 one two 큐큐가 아닌 one 큐큐를 해야 점멸을 써도 맞는 판정이 됩니다. 아트록스 첫 번째 Q를 맞았다면 계속 Q를 맞을 확률이 높으니 강펀치로 한번 막아주고 한 번에 킬각을 잡는 게 아니라면 세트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무리해서 아트록스 피를 조금이라도 갉아 놓는 게 세트 입장에서는 킬각 잡기 훨씬 더 편하고 현재 세트 체급이 일 장이라 치속이랑 유체화로 공격적인 제스처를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상대가 당황한 듯한 제스처를 보여주는데 이때 부드럽게 다이브까지 이어주면서 길게 밖으로 끌면서 강펀치를 써주면 살아갈 수 있습니다.